안녕하세요. 박지영 변호사입니다. 얼마 전에 장제원 씨가 이제 성폭행 혐의를 받고 있는 중에 이제 자살을 했죠. 이 부분에 대해서 음, 유족 중에는 안 좋은 악플이 많이 달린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. 과연 모욕이나 명예훼손으로 걸 수 있을까요? 건다면 어떻게 될까요? 일단 죽은 사람에 대해서는 모욕죄로 걸 수는 없습니다. 그 유족을 욕되게 했을 때 유족이 본인을 욕되게 한 거에 대해서 걸 수는 있지만 장제원 씨 본인에 대해서 한 부분에 대해서는 걸 수가 없고요. 그렇다면 어, 나는 성범죄가 없, 한 적이 없다, 호텔 간 적도 없다라고 부인을 하고 있던 상황에서 죽었기 때문에 성범죄를 한 건 맞지 않냐 이런 취지로 댓글을 달아서 허위사실 유포로 건다면 어떻게 될까요? 사자 어, 명예훼손죄가 있는 건 맞습니다. 사자 명예훼손죄는 사실적시가 아닌 허위사실을 적시했을 때만 문제가 되는 거고요. 이 부분에 대해서 허위사실은 실제로 객관적으로 진실이 허위인지 여부를 따지기보다는 그 말을 한 사람, 그 댓글을 쓴 사람이 쓸 당시에 허위로 어, 진실로 믿을 만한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, 허위임을 인식했는지 여부를 봅니다. 즉 인식의 여부만 보는데요. 인식의 여부가 어, 정당한 근거를 가지고 진실로 믿었는지를 따지기 위해서는 사실상 이 사건의 진위 여부에 대해서 내용이 나올 수밖에 없는 지점입니다. 따라서 지금 뭐 고소인이 기자회견까지 했다 취소를 했는데 그 당시에 해바라기 센터 갔던 내용들, 남자 디엔에이가 몸에 많이 있던 부분, 물론 이 부분은 장제원 씨가 협조하지 않아서 장제원 씨의 디엔에이인지 확인되지 못한 상태로 종결이 될 것 같긴 합니다만, 호텔에 간 적도 없다고 했는데 갔다거나 영상에서 물을 가져오라고 한 다음에 다시금 범하려고 뭔가 어떤 행위를 하는 내용들이 들어있다면 충분히 이 부분은 허위 사실이 아니고 진실로 믿을 만한 내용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죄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걸 오픈을 한들 조사 과정에서 이런 내용이 계속 나온다면 지금 장제원 씨 측 입장에서는 좋을 게 없기 때문에 아마 쉽게 고소를 하지 못할 것입니다. 추가 문의 사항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